안녕하세요, 룡케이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갓 성인이 된 아이들과 사회 초년생 요분들한테 제목에서 보신 것과 같이 외박 꿀팁을 알려주려고 그래요. 저번 시간에 말했듯이 내가 성인이 되면 제한이 풀리는 게 많아요. 음주, 흡연, 뭐 외박도 그 중에 하나가 되겠죠. 근데 내가 오늘 알려주려고 그러는 거는 외박을 할 수 있는 팁은 아니야. 나도 뭐 어디 가서 먹어주는 스타일은 아니기 때문에 내가 외박에 대한 팁은 알려줄 수가 없어. 그거는 너네의 능력치지. 너네가 선천적으로 얼굴이 잘생기고 키가 크게 태어났다, 그러면 좀 더 수월할 테고, 그게 안 된다면 후천적으로 내가 말발을 연습하고 이성을 대하는 attitude를 연습하고 드레스에 대해 공부를 하고 하면은 후천적인 능력이 올라갈 수 있겠지. 그거는 내가 알려줄 수 있는 부분이 아니야. 내가 알려줄 수 있는 범주가 아니고, 내가 오늘 알려주려고 그러는 거는 외박을 했을 때 전날과 같은 옷으로 다음날 다른 무드를 낼 수 있는 팁, 그걸 알려주려고 그러는 거야. 이제 외박이 부끄러운 시대는 진작에 지났어. 외박했다고 해서 남들이 손가락질하는 시대는 지났단 말이야. 하지만 나 스스로 나 자체가 전날 똑같은 옷을 입고 나오면은 너무 찝찝하단 말이야. 막 온 세상 사람들이 다 나를 보는 것 같고 쟤 외박했어 이렇게 수군대는 것 같고, 어제 만났던 사람은 오늘 또 만나기라도 하면은 내가 괜히 찝찝하단 말이야. 그래서 어제 입은 옷에서 조금만 바꿔서 어제랑은 좀 다른 무드를 내는 팁, 그거를 보여주려 그래. 근데 말하기 전에 한 가지가 뭐냐면, 만남이나 오늘 모임이 외박이 기대되는 모임이라면 차에다가 다음날 입을 옷과 신발들을 싸오면 모든 게 간단하게 해결이 되지. 그치만 내가 타겟팅해서 말씀드리는 분들은 이제 갓 사회 초년생이나 이제 갓 졸업해서 성인이 된 사람들이기 때문에 차가 없다는 가정하에 말을 하는 거야. 자, 그러면 우리가 사람의 첫인상을 볼 때 어딜 가장 많이 볼까? 내 생각에는 헤어스타일, 드레스, 신발 한 요 정도 같아. 우리는 차가 없기 때문에 옷을 싸갖고 다닐 수는 없어. 그렇다면 내 생각에는 헤어와 신발을 바꿔야 되는데, 이런 토트백을 기준으로 캡 정도는 당연히 들고 다닐 수 있겠지. 그래서 내가 일 번으로 꼽는 아이템은 캡이야. 캡이야. 볼캡, 모자. 그리고 가방에 좀 더 여유 공간이 있다면 신발 정도, 그 정도 싸갖고 나간다면 다음날 좀 다른 분위기를 낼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해. 진짜 멋있는 사람과 멋있는 장소에서 잠을 잤어. 다음날 숙박업소에 젤이 있을 테고 뭐 좋은 곳은 왁스도 있을 수가 있어. 그렇지만 숙박업소의 샴푸 냄새는 지울 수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캡은 내가 헤어 제품이 없는 상태에서 세팅 안 된 머리를 가릴 수도 있고, 기능적으로는 숙박업소의 샴푸 냄새까지 가려줄 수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캡을 첫 번째로 꼽는 거야. 근데 만약에 너네가 술이 취해서 외박을 하고 눈을 떴는데 거기가 무슨 사우나거나 옆에 남자의 친구랑 같이 자고 있다, 그러면은 그냥 전날 입은 거 그대로 입고 돌아다녀도 돼. 너는 거기까지인 거야. 자, 그래서 좀 같은 옷으로 캡과 신발만 바꿔서 다른 무드를 내는 거를 보여줄게. 오늘 만약에 내가 이렇게 입고 나갔어. 외박을 하게 됐어. 그럼 다음날 이 드레스에서 캡이랑 신발만 바꿔 신어볼게.
음. 자, 이게 첫 번째 예시야. 목토 부츠에서 뉴발란스 구구일로 갈아 신었고, 모자 하나 썼고, 니트를 이너로 입었다가 밖으로 해서 걸쳤어. 요렇게. 어제랑 같은 옷 입은 거를 눈썰미 좋은 사람은 알겠지. 야, 너 어제랑 위아래가 똑같다? 그러면은 그냥 이렇게 얘기하면 돼. 아, 이거 어차피 드라이 한번 맡겨야 되는데 오늘 그냥 드라이 맡기려고 하루 더 입고 나왔어요. 해버리면 돼. 그러니까 어, 그냥 그런가 보다 하겠지. 거기다가 중요한 점은 지금 나한테선 숙박업소 샴푸 냄새가 안 난다는 점. 두 번째 옷 보여줄게. 이걸 무슨 색깔이라 그래야 되지? 먹색? 어, 먹색. 먹색 면수트야. 얘도 캡이랑 운동화만 한번 갈아 신어볼게. 야구모자, 수트색이랑 비슷한 캡 하나 썼고, 또 마찬가지로 약간 네이비 색깔 운동화 하나 신었고, 소매를 한번 걷어 제꼈어. 어제랑은 좀 다르지? 맞아? 다른 거 맞아? 괜찮지? 이렇게 입어도. 타이 한번 풀어볼까? 자, 타이 풀니까 더, 더 캐주얼해졌지? 음, 카키색 수트. 이 카키색 자체가 밀리터리 의상이나 야상, 뭐 fatigue 자켓 요런 것 같은 색상이 나기 때문에 모자 하나만 써도 되게 다른 무드 나거든. 확확 바뀌는 분위기야. 무드 자체가 확확 바뀌어. 캡이야. 뭐 물론 신발을 바꿔 신어도 되지. 요렇게. 얘도 타이를 풀면 더 캐주얼해지겠지. 여기저기 난 입기 좋더라고, 카키색이 생각보다. 짠. 자, 이번엔 베이지야. 카키색 같은 수트를 입으면은 어? 저 새끼 어제 카키색 수트 입었었는데 사람들이 안단 말이야. 이런 베이지색 수트는 그렇게 꽂힌 게 없어, 사람들한테. 그렇기 때문에 신발이나 모자나 티셔츠 같은 거를 색깔을 확 바꿔주면서 거기에 집중을 딱 하게 하잖아? 어제랑 똑같은 옷이라는 걸 모를 수도 있어. 이렇게 신발이 뻘거면은 사람들이 신발, 어? 신발 이렇게 뭐지? 어제랑 똑같은 옷 입었는지 모를걸? 음, 모자를 좀 쨍한 걸 써볼게, 모자를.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얘기를 하면은, 사실은 부피가 작은 것 중에 이제 티셔츠도 있잖아. 요번에는 티를 한번 입어볼게. 티셔츠만 바꿔 입었어. 셔츠에서 티셔츠로 바꿔 입는 게 가장 많이 바뀌는 걸 수도 있는데, 티셔츠는 옷을 싸갖고 온다는 개념이니까 그럴 거면 뭐 자켓을 싸오든 하면 되잖아. 그러니까 티셔츠를 갈아입는 거는 내가 좀 알려주고 싶은 부분에서 벗어났던 부분인데, 어쨌든 예시로 한번 보여주는 거야. 자, 그럼 이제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어. 저는 지금 날이 겨울이고 영하로 떨어지는데 무슨 자켓에다 모자 써놓고선 저렇게 얘기를 하고 앉았냐고. 자, 여기 코트잖아. 요렇게 입고 외박을 했어. 다음날 모자 한번 써볼게. 어때? 좀 달라?
어쨌든 오늘 말하고 싶은 건 꼭 외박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 캡이 착장의 분위기를 좌우한다는 걸 보여주려고 그러는 거야. 그리고 중요한 거는 볼캡을 쓰고 운동화를 신었을 때 너네 걸음걸이와 머리를 싹 단정하게 만지고 구두를 신었을 때 너의 걸음걸이는 달라. 다르게 돼 있어. 너의 attitude 자체가 틀려지게 돼 있어. 그래서 캡 하나로 남들이 보는 모습도 바뀌지만 너 자체의 기분이랑 걸음걸이 모든 게 달라지기 때문에 진짜 모자 하나로 이렇게 다른 분위기를 낼 수 있다는 거. 일단 서 있는 것 자체가 캡을 쓰면 약간 이렇게 쓰게 된다고. 사람이 그냥 풍기는 것 자체가 분위기가 달라져. 캡 비싼 거 살 필요 없어. 싼 거를 좀 색깔별로 여러 개 사서 옷 하나에 모자 바꿔 써가면서 여러 가지 분위기 한번 내봐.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외박할 때 다음날 좀 다른 무드를 낼 수 있는 방법으로 캡을 써라, 요 정도로 내가 얘기를 했는데, 사실은 뭐 외박식 팁이라 그러는 거는 좀 재밌게 얘기하기 위해서 그랬던 거고, 캡 하나로 좀 같은 옷도 다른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다. 그리고 캡을 쓰면 내 attitude 자체가 조금 더 자유로워진다, 요런 걸 얘기하고 싶었던 거야. 그래서 난 솔직히 말하면은 더 많은 옷으로 더 많은 모자를 써서 너네한테 많은 예시를 보여주고 싶었어. 근데 형도 나름 애로사항이 있어. 본집에 형이 옷방이 있어. 캐리어에 담아올 수 있는 옷이 한계가 있잖아. 그러니까 요 정도 옷을 캐리어에 담아온 건데, 본집에서 녹화하면 되지 않느냐는 말 할 수 있는데, 야, 나이 서른일곱 살 먹고 집에서 카메라 켜놓고 여기서 이러고 있어봐. 우리 아버지 속 타갖고 명 주는 소리가 벌써부터 들린다고. 그러니까 형도 더 많이 보여주고 싶고 더 많은 예시, 더 멋있게 이렇게 보여주고 싶은데 그럴 수 없다는 점, 그 형의 애로사항이고 너 좀 이해를 좀 해줘. 어쨌든 나도 이십 대 초반에 외박에 목말랐었고 멋내기를 너무 좋아했고 다음날 똑같은 옷 입기 싫어했고 그랬던 사람으로서 생각이 나서 요번 컨텐츠를 했던 거고, 너네 건강한 외박을 형은 응원한다. 형은 패션 유튜버가 아니라 형 유튜버잖아. 형 유튜브로서 알려줄 수 있는 거 들고 올게. 다음에 보자.
Look out, she's America.